주민 여러분, 우수리 마을 주민 여러분, 제가 참 매주 녹화하면서도 참 이게 참 제가 다 웃음이 나네. 아니 왜 우리 마누라가 매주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래. 이번에는 또 제비족하고 바람이 나서 나갔네요. 마누라 좀 찾아주세요. 그리고 말이죠, 저희 우수리 마을에 텔레비 나오는 인기 가수들이 오늘 와주셨어요. 여러분, 할 일도 없고 하는 일도 없지만 그래도 모여주세요.
이장님 납시야.
아 정말 이거, 야,
우리 이장님 나오셨다.
이장님, 이장님,
이장님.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장님.
야, 난 정말 여러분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제비족하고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갔습니다. <laughs> 정말. 아니 슬퍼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기뻐하는 거야? 야, 너 솔직히 얘기해봐, 고자.
네.
너 네가 우리 마누라 꼬셔가지고 나간 그 제비냐?
<laughs> 제 이름이 고자잖아요.
어? 그래도 고자지.
제가 뭐 건사할 게 있어야 뭘 꼬시든지 말든지 하지요. 제비는 무슨 제비예요.
하기야, 네가 우리 마누라랑 바람이 나면 나는 사약을 마셔버리고 말 거다 내가. 어? 내가 고자한테도 뒤처지면 안 되는 거 아니여? 어?
아니, 내가 바람 났으면 내가 진짜 사약 먹으려고 그랬시오.
그래, 너랑 나랑 건배해야 될 것 같아야 보니까. 아이고 정말로, 아유 죄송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가수분들이 이렇게 와주셨는데 참, 아이고 참, 제가 좀 소개 좀 해드릴게요. 우리 임동아 씨 가수. 아유, 네네. 노래가 좋은 친구인데 가사가 너무 좋아. 가사가. 아우, 가사가 너무, 가사 찾았다 내 사랑 도도. 아유, 네. 너무 도도하세요. 네. 아우, 온 의상에 꽃이 16개 있네. 아우, 정말. 아유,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유, 우리 영도항에서 설민 씨, 네. 설운도 씨, 설운도 씨의 제자면서 설운도 씨의 그 사돈의 발전 옆집 목욕탕 때밀던 사람하고 좀 잘 모르는 그런 사이고. 네. 자, 백운산 운계사의 유정아 씨 와주셨습니다. 아유, 그리고 도름복사랑 엄상진 씨 와주셨어요. 네. 자, 아까 그 뭐 제비족 제비족 하니까 얘기하니까 말인데 사실 그 제비족 사실은 내가 옛날 제비였었어.
네?
어? 야, 제비족은 뭐 키 크고 잘생기고 그런 사람이 제비하는 게 아니고 제비족은 나처럼 어설프게 생겨야 이게 제비가 된다니까.
그럼요.
설마 저렇게 생긴 남자한테 내가 넘어가겠냐? 이럴 때 사고가 나는 거야. 어? 그리고 제비족은 키 크고 잘생긴 사람이 제비하는 게 아니라 목소리가 좋은 사람이 제비해야 돼요.
네. 목소리가?
생각해봐. 딱 가갖고 사모님 춤 추시겠습니까? 이렇게 나와야지.
네.
너처럼 좀 잘생긴 뭐하니 딱 가갖고 저 사모님 춤 추실까요? 이게 안 되거든.
어? 알았지?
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laughs> 어쩌거나 우리 저 마을의 큰형님 인사드리겠습니다. 큰형님이 말이죠, 좀 헷가닥합니다. 왔다리 갔다리 해가지고 오늘은 어디로 갈지 좀 불안한데 아무튼 끝매듭은 쥐고 앉으시더라고요. 큰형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안녕들 하십니까?
예, 예,
야, 진짜요, 이장님. 그 텔레비에서 나오시는 분들 맞아요?
예.
인기 가수?
아, 맞죠, 맞죠, 맞죠.
우와, 내가 말입니다.
예, 예,
내가 우리 이장님이 하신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제비에 대해서 얘기를 한마디 하겠는데, 그 제비 하니까 말입니다.
예, 네.
가발에 가면은 날라리 빈대 뺑돌이 제비 걸리면 죽어요.
아유, 제비가 있죠. 아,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 또 착한 제비가 있어요.
착한.
흥부에게 박씨를 물어다가 딱 준 제비가 그 착한 제비요.
아, 그렇죠, 그렇죠. 흥부전에 나오는 박씨제비 착한 제비예요.
예, 그러니까 말입니다. 이 흥부전 하게 되면은 우리 고유의 그 전래 그 동화입니다.
예, 예. 그렇죠. 전래동화 흥부전.
예, 전래 동화인데 유명한 전래 동화 보면은
동화들이 많죠.
심청전도 있고 흥부전도 있고 우리 이장님이 좋아하시는 별주부전도 있고 그리고 발기부전도 있고 이거는 내 얘기인데.
아, 별주부전도. 아니, 뭐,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고, 내가 지금 뭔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
예, 예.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예, 이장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예. 그러니까 뭐 전하면은 뭐 심청전, 별주부전, 뭐 춘향전, 뭐 발기부전. 아, 미치가 왜 그러는 거야, 정말. 죄송합니다. 자, 하면서 봐. 이것도 자리 또 변네. 이것도 우리 아들 어디 간 거야?
그러게 말이야. 어디 갔어?
아버지!
우석아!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아버지 여기 있어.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여기 있어.
아버지, 큰일 났어요, 아버지!
아버지 여기 있어.
아버지 여기 있어.
아버지 여기 있어.
아버지 여기 있어.
아버지 여기 있다.
아버지, 아버지!
여기 있어.
아버지!
왜? 그래.
음악의 여왕 김지미 알지요?
음악에 뭐?
음악의 여왕, 영화계 음악의 여왕.
너무 가까이 오지 말고, 왜냐면 여기가 소나기가 쏟아지니까.
예.
<laughs> 음악의 여왕 김지미 알지?
김지미 알지요?
김지미 보는 사람이 어디냐? 간첩도 알아, 김지미는.
네, 그 김지미가요.
김지미가
흥부라는 제비족한테 걸려서,
흥부한테 제비한테 걸렸어?
흥부라는 제비족한테 걸려서요. 다리가 부러져서요.
다리가 부러져서.
놀부가 됐대요, 아버지!
앉아봐. 어디에 그게 나와 있어?
여기 아버지 딱 이번에 분명해요. 여기 딱 나와 있잖아요, 아버지. 자, 보세요.
딱 나왔는데 다 군데군데 뜯어먹고 다 건더기 다 뜯어먹고 어떻게 설거지만 남아가지고 이게 뭐가 어떻게 뭐가 이게 와갖고 무슨 뭐 김지미가 제비한테 걸려서 다리가 부러져. 뭔 소리야.
아버지, 이거 한자 아닌가요?
한자 같은 소리 하는데 이거는 한글이요.
한글이에요?
그리고 신문을 똑바로 들어 이렇게 들어게. 아이고, 앉아, 앉아, 앉아. 아유, 정말.
아, 이 편집국장 바꿔야겠네, 이거.
아이고, 대사 좀 하지 마. 없는 대사를 하지 마. 아유, 정말. 아유, 미치겠네, 정말. 근데 너는 왜 아까부터 끙끙거려? 그래, 왜?
이장님, 그게 말이죠.
뭐가 그래요?
흥부전에 나오는 제비족은 언제 오나요?
제비족은 왜 궁금해해?
제비가 박씨를 물고 오나요?
제비 뭐 작시 물고 와.
아, 그 박씨에서 제비가 나오나요?
제비가 나오지.
제비족이 나오는 거죠?
아니, 보물이 나오는데? 어?
아, 나 차라리 제비족 부러워요.
왜 제비족이 부러워?
아, 놀부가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놀부가 왜 안 되는데?
그런 게 갑질이잖아요.
뭐가 갑질이야?
왜?
예.
그럼 내가 제비족 빵 해줄까?
야!
야, 고자 너 미쳤니?
좀 앉아봐.
아우, 진짜. 아.
제비는 너는 이 상황상으로 안 되는 몸을 갖고 태어났어. 그게 제비가 되니 그냥 남은 다리마저 분질러 줘버리니까. 아이고, 자, 그래, 그래, 공주,
이장님, 저 제비족하고 결혼할래요.
제비족하고, 그래, 제비족하고 결혼해,
아, 제가 비록 너무 이뻐서 좀 손해는 많이 나지만 까짓 거 그냥 손해 볼래요.
그래, 이뻐서 손해나, 아, 그럼 전 지구가 손해 보고 있어. 그래.
제비족 딱 제 스타일이에요.
그래, 그래, 그래. 어떻게 제비족하고 결혼한다고?
네.
할 사람이 없어서 제비족하고 결혼하냐, 너는?
아우, 괜찮아요.
응.
견뎌낼 수 있어요.
그냥 견뎌낼 수 있어?
아, 저 이번에 시집 못 가면 진짜 망부석 된다고요.
응.
김지미처럼 4번 결혼할 거예요.
그래, 그래, 앉아, 앉아, 앉아.
아, 나 오메나 불마.
아니, 그래, 오메나 불망 뭐 얘기해봐. 뭐 오메나 불망 전해리라고? 그래, 오메나 불망 전해리가 아니라 오메나 불만 전해리요. 이것이 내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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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주 내가 때리고 싶은데 대신 얘를 때려야 되겠다, 정말. 아유, 아니 무슨 뭐 결혼을 4번을 해. 그걸 갖다가 <laughs> 너
아저씨!
깜짝이야.
제비족이 누구예요?
제비족이, 야, 카메라 가리지 말고 이렇게
가지 마요.
제비족이 누구냐고요, 아버지?
해야지. <laughs>
나 제비족 아니야.
아니에요?
근데 나 제비족 때려친 지 오래됐는데.
네.
그래요?
응, 정말이야.
제비 안 하셨대.
제비 같은데.
아니 이 얼굴은 저 취조실에 있는 얼굴이요. 제비족 아니요.
고자야, 고자야.
네? 네?
네가 제비족이냐?
<laughs> 아이, 전 제비는커녕 메추리족도 안 돼요.
그럼.
아, 내 주제에 무슨, 아이고 참.
아이고 참, 얘가 무슨 제비족이요. 며칠도 안 되지.
되는 게 있어야지요.
그럼.
수혜야.
응.
네?
그러면 네가 말해봐. 네 신랑이 제비족이냐?
아, 그게요. 그게 말이죠. 나 미쳐. 그게요. 우리 차라리 우리 신랑이 제비족이었으면 좋겠어요.
나도 미쳐.
나 미쳐, 정말 미쳐. 나 카바레 갈 거야.
수혜야, slow, quick, quick.
응?
내가 제비해줄게.
아유.
플라텍도 좋아.
그래. 응.
고자야, 근데 너 있지 환장했니?
그래, 그래. 응.
왜 춤을 추지? Slow, slow, quick, quick, quick 하는 거야.
그래, 알았어. 아주 그냥 쌍으로 나팔을 불고 앉았네.
아.
그냥 아유, 됐어, 됐어. 야! 제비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니요. 제비가. 알았지? 사회의 악이라는 거예요, 제비는. 한마 그냥 그래. 너는 왜 아까부터 나를 <laughs> 지금 쳐다봐.
이장님!
이장님 왜?
아, 제가 이번에 정말로 정말 정말 좋은 노래를 만들었어요.
응. 응.
전 천재인가 봐요.
난 얘만 보면 목이 아파.
만들었다, 드디어.
하도 길어가지고.
아우, 자 한번 불러볼까요?
뭔 노래를 만들었다는 거야? 창작한 거냐?
그렇죠, 창작한 거죠.
와.
기대된다.
야.
기대됩니다.
기대돼.
기성복 같은데 맞춤하고 똑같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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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우와.
와.
뭔 노래냐?
야, 이 노래 히트치겠다.
이슬비가 내리네 하늘에서 보슬비가 내리
야, 이 노래가 왜 이렇게 좋아? 야, 이 노래 히트하겠다 진짜. 어? 야, 진짜 기가 막히게 하겠는데.
사나이는 말없이 떠나간.
이야! 박수!
어때요, 이장님?
야, 기가 막히다 노래.
오!
앉아.
왜요?
그거 나훈아 연적이잖아.
아, 이게 나오는 연정이에요?
야, 얘 봐.
그거 1982년도에 나훈아가 김지미를 딱 생각하면서 비가 딱 내리는데 이슬비가 내 이거 한 거요.
아, 이상하다. 이거 내가 만든. 사실 어쩐지 많이 들어보긴 했는 것 같더라고요.
네가 하면서도 너는 그걸 느끼지?
야, 히트할 뻔했잖아.
아, 얘는 매일 밥 먹을 때 마가린하고 버터하고 식용유하고 넣어갖고 비벼서 먹는 것 같아. 야, 정말 무슨 어우, 정말 난 정말 얘 장수야하고 이재강이를 보면은 둘이 만약에 결혼해서 애를 낳잖아?
아,
아, 그러면 이런 애가 나올 것 같아. <laughs> 내가 절대 둘은 결혼하지 말아라. 자, 어쨌든 간에 저희 우수리 마을 사람들이 이렇게 참 우습습니다. 웃으니까 우수리 마을이고 또 웃음이 없이는 또 뭐 인생이 뭐 재밌겠어요? 재밌었죠, 그래도?
아, 이장님, 할 얘기 있어요.
네. 아, 예. 아, 예, 할 얘기예요.
저 엄상진 씨가요, 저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예.
너무
예, 예,
아.
좋아서?
예, 예.
네.